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수경입니다.
원입니다.
경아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림 그릴 때 형태력이 향상되는 12가지 방법. 굉장히 많네요.
아, 네. 맞네요.
12가지나 있나요?
12가지 잔소리.
<laughs> 네. 12가지 잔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과연 해야 형태력이 향상이 될 수 있느냐. 말씀드렸던 부분은 반대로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 좀 한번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반대가 12가지네요.
네, 반대는 12가지.
늘었어, 늘었어.
<laughs> 잔소리는 점점 더 심화된다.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랑 중복되는 부분이 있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니까 또 같이 좀 중복이 되더라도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형태력이 향상되는 방법. 네.
올바른 자세로 그린다.
올바른 자세. 올바른 자세는 뭔가요, 선생님?
올바른 자세는요.
네.
일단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아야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안 된다?
네.
이렇게?
네, 허리를 반듯하게 세우시고 어깨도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어깨도 똑바로 <laughs>
아,
네, 어깨도
이렇게요.
어려워.
똑바로.
네.
<laughs> 고개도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
네, 고개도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네, 고개도 바로. <laughs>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온몸에 힘을 주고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바른 자세다라고 본인이 잡을 수 있는 자세만큼 잡으셔서 그림을 그리시면 될 겁니다.
네. 아,
네.
네. 그림이 일단 눈높이에 있는 게 중요하고요.
네.
이렇게. 만약 책상에서 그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책상에서 그리시는 분들보다는 이젤에서 그리시는 분들 기준으로 제가 잡았습니다. 이젤하고 내가 일자로 되게 앉아주세요. 예. 이렇게 내 바로 앞에 내 가슴, 요 중앙 부위에 이렇게 갔을 때 이젤의 중심이 딱 잡히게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팔을 뻗어가지고 이렇게 그릴 수 있도록. 너무 또 멀리 앉으시거나 너무 가까이 앉으시면 자세가 틀어지기 때문에 팔을 뻗었을 때 팔꿈치가 살짝 접히는 정도, 그 정도로 하셔가지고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다 보면 점점 이제 몸이 이렇게 무너집니다. <laughs> 그러실 때 뒤로 나오셔서 조금 그림을 바라본다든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올바른 자세가 중요하다는 거, 예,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릴 때 자세가 틀어지시면은 선이 휘어집니다. 그래서 선이나 붓질이 좀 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점도 참고해 주시고 그림과 나 사이에 일정한 간격을 유지해 달라. 네.
제발 여기 그려주세요. <laughs> 한 손을 뻗었을 때 약간 편하게 뻗은 요 위치, 자기가 사각형을 딱 앞에 눈앞에 사각형을 긋는다고 생각하는 그 정도의 이젤과 화판을 놓고 그리시면은 좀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이 정도? 요 위치. 네. 네. 네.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되고요. 가끔 이렇게 그리시잖아요.
네, 팔이 막 이렇게.
선생님 팔이 아파요 <laughs> 이러시는데 <laughs> 그러시면 안 되고 자기 눈높이 앞에 좀 편하게 놓고 일단은 시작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저는 사실 이 높이 그리신 보다 낮게 그리시는 분들 더 많이 봤어요.
맞아요.
네, 허리가 이렇게 되세요. 네. 그럼 허리에도 되게 안 좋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
두 번째, 10분에서 15분마다 그림에서 떨어져 전체적으로 그림 과정을 체크한다.
네. 이게 어느 정도 떨어져서 봐야 되나요, 선생님?
일단은 의자에서는 일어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보통 이제 그림 감상할 때도 그림 대각선 그 길이에 한 두세 배 정도는 훨씬 더 뒤에 가서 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저희 그리는 그림보다 이제 조금 더 그리는 과정이다 보니까 한 사절 스케치북 기준으로 한 2, 3미터 뒤에 요 정도 나오셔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꾸만 가까이서 그림 그리시다 보면은 전체가 눈에 안 들어온다. 이런 얘기 지난 시간에도 했듯이.
그죠. 제발 좀 멀리서 보세요.
네. 네.
잔소리, 잔소리.
이러면 이러지 마세요. 제발. <laughs> 불안하니까.
<laughs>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특히 각을 잘 못 잡으세요. 에게 방해될까 봐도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나와서 자꾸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
형태를 그리는 순서에 맞게 그린다.
네, 형태를 그리는 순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물 그리실 때는 대부분 형태 어디서부터 그리실까요? 여러분들 눈부터 많이 그리시죠? 눈을 집중적으로 그려야 되는 게 맞는데요. 일단은 외곽부터 잡아 나가셔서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 틀이 어느 정도 정확하게 맞춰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무를 그리실 때는 뼈대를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잎에 어떤 덩어리를 잡은 다음에 디테일을 그리는 것처럼 사람도 그릴 때 동그랗게 먼저 하고, 그쵸? 그 다음에 이렇게 십자선을 긋고 조금씩 각으로 이제 깎아나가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순서에 맞게 그리셔야 된다는 점. 자, 네 번째.
직선과 꼭지점을 사용해 그려나간다.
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사실은 저희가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하라고 하지만 사실 눈 같은 경우에 이제 직선을 잡을 때요.
네.
눈은 다 곡선으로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네.
네, 그쵸. 얼굴도 사실은 곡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네, 근데 사실은 이 제일 튀어나온 부분들 있죠.
네.
눈썹에서 제일 튀어나온 부분 두 개를 딱 이렇게 찝으시면 수평이 나와요.
예, 그 다음에 코랑 입술 끝도 이렇게 딱 옆면으로 했을 때 코끝하고 입술 끝에 점을 하나 딱 찍으시면은 사선이 각도가 나오거든요.
그쵸, 그쵸.
턱까지 연결하시면은요.
네.
약간 그런 사선들을 이제 찾을 때 꼭지점을 먼저 잡으시면 편하세요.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꼭지점이라고 생각하고 직선들로 이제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잡아 나가시면 그 각을 사용해서 그린다는 거를 뭔지 좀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인체 같은 게 곡선으로 보이지만요.
네.
사실 처음에 스케치를 할 때는 직선으로 잡는 게 훨씬 정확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직선을 연결해서 곡선을 만드는 거지 처음부터 곡선으로 하게 되면은 왜곡이 많이 생겨요.
네.
근데 이거를 만약에 조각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큰 덩어리에서부터 이제 큰 선으로 깎아 나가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세밀하게 다듬을 거고 곡선으로.
네.
근데 처음에는 크게 크게 이거를 잘라 나가야지 형태가 빨리 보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다. 소묘도 비슷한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아까 권쌤 말씀해 주신 대로 직선으로 잡아야지 틀린 게 눈에 빨리 띄어요.
네. 네.
그래서 요 순서를 크게 크게 직선으로 잡고 점점 점점 세밀하게 들어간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면적으로 생각한다.
네.
이전에는 직선과 꼭지점으로 이제 이거를 보면서 그 사진이나 이런 거를 점점 더 입체적으로 조금 면을 찾아 나가는 작업을 했다면, 면적으로 생각한다는 거는 어떠한 예를 들어 대상물이 요렇게 그린다라고 했을 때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어떻게 입체를 여기 그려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어떤 걸 그린다 했을 때 사진으로 찍는다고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여러분은 제가 영상으로 보일 테니까 이렇게 사진으로 찍는다고 생각을 하면, 저는 원래 입체로 있겠지만 2D상에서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어떠한 공간의 면적, 요 옆에 면적, 그다음에 요 옆에 면적, 요런 걸 빼면은 제 얼굴 형태가 나오겠죠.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런 식으로 면적으로 형태를 조금 인지를 하시면 좀 더 쉽게 객관적으로 잡을 수 있다.
이해하기가 힘드시면은 이렇게 얼굴을 반을 여기다가 중심선을 딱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요쪽 면적하고 요쪽 면적 봤을 때 만약에 요렇게 살짝만 틀어진 어떤 면이라고 한다면은 이 중심선 잡았을 때 요쪽이 더 좁게 보이죠. 여긴 넓게 보이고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어디가 틀렸는지 어느 방향을 바라보는지도 이 면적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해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물 사진이 있다 했을 때 옆에다가 내가 똑같이 그릴 거야 하고 한번 따라 해보시는 거랑, 일단 인물이 있을 때 그 외곽선을 딴 다음에 그 외곽의 면적을 따라 그린다고 옮겼을 때 어떤 게 더 정확하게 나오는지 좀 비교를 해보시면 의외로 면적을 보고 옮겼을 때가 정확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좀 보면서 아, 내가 입체를 어떻게 2D로 옮겨야 되는지 이거를 좀 훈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왜 형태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외곽 형태를 먼저 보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를 그리실 때도 저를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뒤에 있는 커튼의 공간을 그리는 거죠. 네. <laughs> 커튼 공간을 그린다. 그러니까 저를 뺀 커튼의 공간을 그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게 바로 다음 단계네요.
네, 여섯 번째.
네. 2D가 아니라 3D로 입체로 대상을 파악한다.
네. 네. 이게 면적 파악하는 것만큼이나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얼굴이라는 게 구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이제 사진을 보고 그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면적이라는 건 2D인데 이거를 도형으로 파악하시는 거는 이제 입체를 파악하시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원기둥이나 어떤 대상을 봤을 때 원기둥이나 구, 육면체 이런 거에 이렇게 대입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런 걸 도형화라고 하거든요. 도형화를 해보시는 거죠. 그럼 굉장히 좋은 훈련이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잘 모르시겠다.
네, 네.
그러면은 만약 연예인을 그리실 경우에는요.
연예인.
그 연예인이 나온 동영상 있죠?
네, 네.
드라마, 영화. 이런 거를 <laughs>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왜요?
그럼 얼굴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연기하는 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연기하는 거.
아, 맞네, 맞네. 아, 이 사람이 이쪽 면에서 보일 때, 이쪽 면에서 보일 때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란 말씀이시군요.
네. 그쵸, 그쵸. 예. 그렇죠.
대상을 확실히 파악해라.
예. 네.
역시 아까 전편에 설명해드렸던 것과 일맥상통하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그래서 연예인을 굉장히 아주 심도 있게 파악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엄청 심도 깊게 파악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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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다 볼 수
바로,
덕심으로.
있습니다.
근데 그 다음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요?
예.
아이고야.
자, 이것이 바로 중요한 것입니다.
음.
네, 일곱 번째.